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끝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clears throat> 마르다는 분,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예수님을 따르는 군중들은 많았지만 어, 영접하고 어, 쉬게 하고 어, 대접하고 그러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어요. 어, 마르다의 집에 이르르셨는데 그 자매가 마리아예요. 누군지 아시겠죠? 예. 삼남매가 같이 살았죠. 여기는 이름이 거론되고 있지 않지만 나사로도 같이 살았고요. 한 동네라 그랬는데 이 동네가 어딘지 또 우리가 알겠죠. 베다니인 거죠. 예수님의 피곤을 풀어주고 또 필요한 음식들을 대접하는 이런 일을 마르다가 하게 된 거죠. 쉽지 않은 일입니다. 소문 듣고 따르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청하여 자기 집에 영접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던 거죠. 어, 내 삶을 드러내야 되기도 하기, 하, 하지만 또 어, 남을 대접한다는 게 에, 많은 생각을 갖게 하잖아요. 격식도 차려야 될 것 같고 또 뭐라도 좀 더 좋은 걸 내야 될 것 같고. 근데 어, 주님이 바라는 건 뭐 대단히 고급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네, 마음이 먼저인 거죠. 그래서 마르다가 자기 집으로 영접했다. 주님을 영접하는 일이 사실은 큰 영광이에요. 네. 마르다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에 대한 기쁨이 있었던 거죠. 어, 누군가를 영접하는 일에 기쁨이 있는 어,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어, 결국은 또 그런 것들을 복으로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이 언제 오셔도 영접할 준비를 갖추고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피곤하고 힘드실 때 베다니에 있는 저들의 집을 찾으셨던 거죠. 마음 편한 사람과 함께 있고 싶고 또 어, 거기 가면 편안한 쉼이 있는 거죠. 어, 이날도 마르다가 예수님 대접을 위해서 부지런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 부지런히 주님을 영접하기 위해서 수고한 마르다의 수고는 대단한 거고 귀한 것입니다. 근데 마리아가 있어요. 동생이에요. 근데 뭐 하고 있죠? 언니는 주님 영접해서 대접하려고 분주히 이것도 저것도 하는데, 마리아는 주의 발치에 앉아, 발 앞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에, 바쁜 일이 있는데 언니가 아, 아마도 잘하는 성격이었나 봐요. 그런 스타일이었나 봐요. 언니가 다 알아서 하겠지 하는 마음이 있었는지 주님 발 앞에서 말씀을 들었다. 어, 뭐 매일 그랬다면 마리아는 혼나야 돼요. 어, 언니만 일 시키고 자기는 그렇게 편하게 앉아서. 그런데 이게 어, 매일 그랬다고 적혀 있지는 않아요. 어, 주님이 이제 워낙 일정이 바쁘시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또 떠나실지 모르는데 지금 앉으셔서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언니를 도와야 한다는 마음이 전혀 없지는 않았을 터이나 주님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던 거고 그 말씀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있었던 거죠. 어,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마르다가 어, 불편해 마음이, 왜 나만 이런 일을 해야 되지? 쟤는 왜 저기 앉아서 놀고 있지? 라고 착각을 한 거예요. 말씀을 듣는 건 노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마르다가 좀 신경질적으로 주님 앞에 불편함을 예, 토로합니다. 어, 봉사 열심히 하는 것 좋은 달란트예요. 말씀을 사모하는 것 좋은 거예요. 네, 다 좋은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일을 하다 보니 저 일을 하는 사람이 좀 마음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방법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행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마르다를 또 불편하게 얘기하는 마르다를 어, 무시한 얘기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마르다야 마르다야 이름을 두 번 불렀다는 건 뭘까요? 간곡한 표현이고 어, 또 의미를 굉장히 부여했다는 뜻이에요. 마르다야 하고 혼낸 게 아니라는 얘기죠. 마르다를 존중하고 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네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거 나 잘 알겠다, 그런 뜻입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여러 가지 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 한 가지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마리아에게 있어서는 이게 좋은 일이다. 그리고 그가 선택한 게 나쁜 일 아니지 않느냐. 그러니까 마리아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너무 불편하게 여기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교회 생활하다 보면 어, 다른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나와 같지 않음 때문에 빈번하게 갈등이 생깁니다. 어, 뭐 목회자에 대한 마음도 마찬가지잖아요. 아, 우리 왜 우리 목사님은 이런 걸 못하지? 왜 안 하지? 뭐 이런 것들 다르기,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나 어, 그런 것들 때문에 불편해하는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어, 바르고 온전한 것을 택한 것에 대해서는 서로 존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리아는 좋은 편 택했다 말씀합니다. 예. 음식 준비하고 대접할 걸 준비하는 것도 좋은 일이고 수고한 일이고 근심하고 염려하는 일이다. 마음 많이 쓰는 일이다 인정하셨고, 그리고 말씀 듣는 것도 좋은 일인데 마리아는 이 둘 중에 좋은 것을 선택했다. 네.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두어라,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마리아는 말씀을 들음으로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렸어요. 어, 마르다는 어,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함으로 주님을 극진히 섬겼고요. 어, 마리아는 말씀을 경청함으로 또 어, 기쁨을 드렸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습니다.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 참 어, 말하는 자에게 기쁨이 돼요. 예.
특히 주님의 말씀, 네, 이 새겨 듣는 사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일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하고, 나의 은사를 그런 일에 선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주님이 좋은 일이다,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것임을 기억하면서 영접하고 대접하는 일 귀한 일이고, 또 말씀을 듣는 일도 역시 귀한 일이고, 서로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너무 불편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다가 주님 말씀이 좀 일찍 맞춰지면 마르다가 또 언니한테 달려가서 도와주지 않았을까요? 이런 가능성들을 보면서 좋은 일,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좋은 일이다. 그러니까 이걸 하든 저걸 하든 주님이 기뻐하시면 된다. 왜 쟤는 나를 위해서 이렇게 안 하지? 서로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불편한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고 다툼이 생기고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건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고, 기쁜 일 선택했고 좋은 일 선택했다면 그것은 그에게 귀한 일이고 빼앗기지 않을 일이다. 주님은 그렇게 인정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바라고, 자기가 받은 은사를 따라 그 은사를 선용하며 어떤 모양으로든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꼭 내가 하는 일만이 주님을 위하는 일이 아니라 이 일도 저 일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주님을 위하는 일임을 잊지 말게 해 주옵시고, 각기 다른 은사를 따라 합력하여 주를 섬길 수 있는 온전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좋은 일이고 그 좋은 일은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각기 다른 삶을 인정하기를 주님은 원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마음이 있어서 서로에게 불편한 마음보다는 내 행하는 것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 좋은 일이요, 저가 행하는 일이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좋은 일이다 서로 인정하면서 같이 힘을 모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공동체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무엇보다도 주님을 영접할 수 있다는 것 굉장히 귀한 일인데, 주님 우리가 온전히 영접하는 삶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은혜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